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입니다. 오늘은 1월 28일 화요일입니다. 명절이 이제 끝났죠? 명절 내내 푹 쉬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그냥 애들하고 놀고 집에서 뒹굴고 구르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일부러 유튜브도 한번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좀 약간 무관심해져 봤습니다. 뭔가에 막 얽매여서 사는 것 같고 그런 느낌도 들고 해서 진짜 원래는 막 이것저것 하려고 막 계획을 짜놨었거든요. 그냥 과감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 접었어요. 그냥 그랬더니 마음이 좀 편해지네요. 이것저것 진짜 할 게 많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나니까 약간 게으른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막 이래도 되나 하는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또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요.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데 점검 중입니다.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들고 올라가야죠. 이 전동휠 타는 사람들은 이렇게 계단이 제일 싫어요. 그래서 되도록 계단 없는 데로만 골라 다닙니다. 이러니 살찌지. 네, 오늘 첫 콜 잡았습니다. 여기 제가 이쪽으로 오는 코스는 하나밖에 없죠. 네, 여기 보이시면 양재 오토갤러리 가는 거 11시 30분 출발. 다른 분이 이거 한번 잡았다가 놓은 거 제가 다시 잡았습니다. 지금 올라가면은 아마 점심시간 끝나기 전에 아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저번처럼 1시쯤 바로 콜 연계 받아서 움직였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현재 시간 12시 48분이고요. 저는 여기 양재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게 알고 보니까 다시 뱉은 게 아니고요. 투콜이었습니다. 투콜. 네, 콜이 두 콜이다 보니까 두 번째 콜 올라오는 걸 제가 잡았네요. 예. <laughs> 운이 좋았습니다. 오늘같이 일이 없는 날 그래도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양재 도착을 했는데 아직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점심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편의점 가서 커피 한 잔 하고 공원에서 좀 대기를 해볼까 해요. 저랑 같이 올라온 기사님은 벌써 도착하셨나 봐요. 차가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네, 저는 여기 앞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현재 시간 1시 11분이고요. 저는 여기서 용인 죽전동, 네, 죽전동 벤츠 매장 가는 거 2만원짜리 콜 잡았습니다. 여기서 금방 건너가거든요. 아까 차 갖다 준 거기서 출발하는 겁니다. 여기 딱 1시 넘어가면 바로 이렇게 콜이 나와요. 예, 점심시간 어느 매매 단지를 가더라도 이렇게 점심시간 이후에 바로 콜이 나오니까 집중하셨다가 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죽전 가서 프로그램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현재 시간 1시 47분이고요. 죽전동 벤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저는 여기 도착을 하면은 보정동 쪽으로 일단 이동을 합니다. 시간이 한 14초 남았으니까 빨리 건너볼게요. 네, 여기 근처에서는 지금 상현동에서 평동 들어가는 거 2만원짜리 지금 콜이 하나 떠 있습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콜이 없네요. 가끔 여기 보정동에서 천안콜 뜨긴 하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35,000원대 요새 뜨고 있습니다. 저는 되도록 4만원 정도에 가거든요. 여기 상현동에서 평동 들어가는 것도 한 25,000원 정도 되면은 제가 잡아볼게요. 성남 쪽하고 요 수지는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동하기가 좀 편합니다. 아이고, 2만원에 빠져버렸네요. 아, 다시 올라왔어요. 아까 천안에서 나올 때는 해가 좀 떴는데 지금은 하늘이 뿌예요. 아, 날씨가 참 오락가락합니다. 요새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죠. 지금 저녁에 대리하는 게 좀 걱정스럽습니다. 솔직히 저희는 어떤 손님들을 만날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다 만나야 된다는 그 부담감을 안고 일을 하긴 하는데, 아, 이렇게 좀 문제가 좀 심각할 때는 좀 쉬고 싶은데 쉴 수 없다는 게 좀 안타까워요. 솔직히 돈만 아니면 그냥 맘 놓고 푹 쉴 텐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지금은 조심해야 됩니다. 손 깨끗이 씻으시고 마스크 꼭 하고 다니시고, 그게 최소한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네, 저는 일단 자전거 도로 앞쪽으로 내려왔고요. 여기서 저기 앞에 보정동 쪽으로 빨리 건너가서 거기서 또 한번 콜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수지 25,000원 될 것 같은데 계속 들락날락 합니다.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현재 시간 2시 34분이고요. 저는 여기 보정동에서 천안 가는 거 4만원짜리 지금 콜 하나 받았습니다. 이게 얼마 전 제 영상이 나왔던 그 코스죠. 양재동 갔다가 보정동 왔다가 천안 가는 코스 똑같아요. 코스가 지금 매번 느끼는 거지만 거의 같은 코스 동선에서 거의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양재동 갔다가 성남 갔다가 아니면 수원 갔다가 오는 코스들이 거의 똑같죠. 아, 오늘 보니까 저번에 여기서 저번에 내려갔던 그 손님하고 똑같은 손님이고요. 아마 도착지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정동 가서 또 영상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3시 51분이고요. 저는 여기 코끼리 광택 도착했습니다. 여기 광택집이 여기 있고요. 여기 앞에도 윤손세차 있고 에이스 광택 등 여기 광택집이 한 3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번에도 여기 코끼리 광택 왔었거든요. 아마 같은 거래처, 예, 같은 사장님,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화 와가지고 바로 입금하겠다고 얘기하셔가지고 계좌번호도 안 보냈습니다. 저번에까지 남아 있으시다고. 이렇게 운행했던 사람을 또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이제 빈도가 잦아지면 서로 친해지는 거고, 그러면 이제 서로 믿고 가는 거죠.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지금 제가 그 오늘 첫 콜 받았던 것도 벤츠에서 출발하는데 거기 딜러 분하고는 이제 안면을 많이 텄죠. 그래서 딱 가면 아세요. 차 하고 알아서 가시라고 얘기하고, 뭐 크게 문제 있으면 바로바로 전화해서 얘기하면 되고요. 이렇게 사람을 많이 알아두는 것도 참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 탁송일 할 때는 좀 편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개인 거래처가 생기고, 예, 그렇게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거죠. 아, 근데 뭐 저도 이제 천안을 뜰 예정이라 이제 또 이게 알아봤자, 예, 소용이 없을 것 같고. 자, 나중에 천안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제가 일하는 코스 이렇게 잘 보셨다가 이렇게 일을 하셔도 도움이 될 거예요. 예, 올라가는 거 갔다가 성남 갔다가 보정동에서, 보정동 같은 경우는 천안콜 자주 뜨거든요. 그러니까 보정동, 용인 수지 이런 곳에서 천안콜 자주 뜨니까 복귀하시는 거 거기서 노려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저처럼 없을 때 그냥 평동 뜨거나 평택 뜨면 바로바로 이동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저처럼 일하시는 방법도 하나의 요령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침에는 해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흐려요. 방금 빗방울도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 빨리 집에 들어가서 일단은 씻고, 요새 바이러스 무섭죠. 지금 저녁에 대리하는 것도 좀 겁나긴 한데, 이렇게 외출하시고 돌아오면은 집에 가서 빨리 씻으시고, 예, 싹 한번 씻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집에 가서 지금 빨리 샤워하고 또 한숨 자야죠. 밥 먹고. 여기는 이제 집에 가는 코스가 딱 있어요. 가는 길이 있는 거죠. 다니는 길. <laughs> 네, 이렇게 지나다니는 코스입니다. 제 코스. 네, 그러면 이제 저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2부에서 만나겠습니다. 가시죠.
탁대리.
네, 현재 시간 10시 8분이고요. 2부 시작했습니다. 와, 지금 거의 8시부터 콜을 보기 시작했는데, 아니죠, 7시 반부터 봤네요. 2시간 반 정도 제가 죽었고요. 올라가는 콜은 제가 목격한 건 딱 한 콜이었어요. 봉담 가는 거. 카카오로 55,000원짜리. 그거 외에는 콜이 하나도 없네요. 오늘 아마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명절이 끝나고 나서 원래 일 없는 건 당연한 거고, 아, 그래도 너무 없네요. 너무 없어. 네, 지금 그래도 간신히 일단은 첫 콜은 잡았습니다. 네, 오산 시청 가는 거 40,000원짜리 콜이고요.
이거 안 떴으면 아마 오늘도 죽지 않았을까. 근데 올라가도 걱정이에요. 현재 콜수가 10시인데도 불구하고 640콜입니다. 와, 일이 없죠. 아, 오늘 네, 아까 나오면서 이제 마스크 준비하고 그 다음에 손 세정제 그 비누, 물비누 좀 준비해 갖고 나왔거든요. 손님하고 이제 차 안에 같이 있을 때는 마스크를 항상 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콜 타고 나서는 손도 좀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려고 좀 준비해 갖고 왔거든요. 일은 정말 하기 싫은데 돈 벌어야죠. 벌어야 되는 입장으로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준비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걱정이네요. 네, 일단 빨리 오산시청 가가지고 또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0시 49분이고요. 저는 여기 오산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면서 내내 지금 마스크를 하고 왔는데 아, 숨 막히네요. 숨 막혀. 와, 여기서 서산 7만원짜리가 하나 뜨네요. 서산 세창. 갈맘이 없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고요. 일단은 손을 좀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17분이고요. 아, 천안으로 돌아가고 싶었는데 천안으로 못 갔습니다. 네, 여기서 송파 잠실 올라가는 거 45,000원짜리 지금 카카오로 하나 잡았고요. 아, 내려가고 싶었는데 제 운명은 일을 하라는 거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마 밤샐 것 같아요. 밤새서 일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지만 아, 이게 완전 계획, 모든 일이 계획대로 흘러가진 않아요. 그쵸? 일단은 빨리 올라가서 잠실에서 또 프로그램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산에 있는데 콜이 없습니다. 없어. 가까운 오산 삥콜 한 12,000원짜리 이런 콜들은 올라오긴 하는데 외부로 나가는 콜은 네, 전혀 없네요. 전혀 없어. 아, 그래도 가격은 좀 괜찮은 콜을 잡긴 했는데 일해야 돈을 버는 입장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2시 8분이고요. 저는 지금 도착을 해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냥 강남 쪽으로 빨리 빠질까? 아니면 방이동 쪽으로 건너갈까? 네, 지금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손을 먼저 씻어야 됩니다. 어차피 여기가 역이니까 지하로 내려가면은 화장실이 있을 거예요. 거기 가서 손을 먼저 씻고 다시 한번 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29분이고요. 저는 여기서 동탄 가는 거 35,000원짜리 콜 하나 잡았습니다. 와, 콜이 없네요. <laughs> 아까 그 용인 상현동 가는 거 노리고 있었는데 그냥 25,000원에 바로 빠져버리더라고요. 제 콜이 아니었나 보죠. 지금 여기서 콜이 간간히 올라오기는 해요. 근데 막상 이제 손이 딱 눌러서 갈 만한 콜은 없고, 아무래도 콜수가 별로 없다 보니까 대부분 금액들이 다 5,000원씩은 빠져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거리에 사람도 많이 없어요. 이게 보통 같았으면 사람이 바글바글 할 텐데 오늘 사람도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거리가 되게 한산하거든요. 빈 거리에 음악 소리만 그냥 울려 퍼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동탄 잡았으니까 빨리 동탄 가서 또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시 14분이고요. 여기는 동탄 나루마을 반도유보라 2차입니다. 오기는 빨리 왔는데 여기가 동탄이죠. 이 시간에 동탄을 왔으니 지금 걱정이 앞섭니다. 지금 가뜩이나 콜도 없는데 더 콜이 없는 지역으로 <laughs> 들어와 버렸으니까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여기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좀 걱정이 앞서네요. 일단 세팅은 해놨어요. 천안 쪽하고 평택 쪽까지 세팅을 해놨는데, 이게 <laughs> 그냥 웃음만 나옵니다. 어떻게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바로 콜을 잡고 빠지긴 했는데요. 단독 배정권 걸어놨으니까 저한테 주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한번 가져볼게요. 근데 진짜 이런 날은 집에 빨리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laughs> 자, 일단은 전 여기 왔으니까 상가 들어가서 빨리 또 손을 씻고, 그리고 다음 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상가가 열리는 데가 없어가지고 남광장까지는 일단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신종 코로나를 예방하는 방법이 손 씻는 거랑 마스크, 이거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나머지는 운에 맡겨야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고 귀찮더라도 꼭 상가 가셔가지고 손 씻고 그러고 나서 다음 콜을 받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빨리 일단 손부터 씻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콜 잡고 나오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현재 시간 2시 4분이고요. 여기서 매탄동 가는 콜 15,000원짜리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콜이 진짜 없네요. 일단은 여기보다 수원 인계동 쪽으로 일단 빠져보려고 하는데 여기도 없는데 인계동도 콜이 있을까요? 또 여기보단 낫지 않을까요? <laughs> 일단은 매탄동을 빨리 간 다음에 인계동 쪽 가서 한번 또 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평택이라도 일단 내려가야지. 아, 걱정이네요. 일도 없고 걱정도 되고. <laughs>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2시 32분이고요. 저는 여기 매탄동에 도착했습니다. 오, 아, 방금 평택역 가는 콜 떴는데 놓쳤어요. 아, 카메라만 안 켰으면 그냥 바로 잡았을 텐데 바로 옆에서 뜬 콜인데 놓쳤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평택이나 오산 또는 천안 콜까지 한번 노려보고요. 일단 인계동 쪽으로 빨리 이동해서요, 콜 받고 또 한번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현재 시간 4시 43분이고요. 저는 아직도 인계동입니다. 2시간 넘게 죽은 것 같네요. 아, 한 20분 전쯤에 오산 가는 콜 하나 떴었거든요. 아, 근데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결국엔 그것도 못 잡았습니다. 어딘가부터인가 꼬였죠. 꼬였는데 오늘 아예 처음 나올 때부터 와, 오늘 열심히 일해야지 이런 마음보다는 그냥 아, 빨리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와, 이 차 난리 났네요. 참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매번 나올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지만 항상 나오면은 아, 오늘도 목표는 채워야지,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나왔는데 오늘은 좀 걱정도 많이 하면서 나왔고 콜수도 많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복귀만 좀 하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천안 콜을 찾고 있는 거고 이렇게 없는 상황에서도 콜을 고르고 있는 거죠. 결국엔 그게 저를 아직까지 인계동에서 이렇게 죽고 있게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5시 첫 차를 타야 되는데요. 여기서 빨리 가가지고 기사님들 계시는 분 있으면 같이 해가지고 건너가야 될, 택시 타고 건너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마감할 것 같네요. 저녁에 야간에 목표도 못 맞추고 이런 날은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멘탈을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오늘 일은 빨리 잊고 내일 또 열심히 해봐야겠죠. 네, 오늘은 인계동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힘이니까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내일은 오늘 못한 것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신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화이팅 하십시오. 저도 힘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네, 현재 시간 5시 30분이고요. 네, 여기 서동탄역 가는 거 2만원짜리 콜이 하나 떴습니다. 그래서 잡고 왔습니다. 아, 세류동에서 원래는 병점까지 택시를 타고 갈까 했는데 아, 택시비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일도 많이 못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세류역에서 첫차 타고 가야겠다 하고 가는 중간에 이 콜이 뜬 거죠.
지금 이거를 이제 새마을까지 빨리 가면은 제가 타려고 했던 그 지하철을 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같은 지하철을 타는데 돈 벌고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손님이 팁으로 10,000원 더 주셨어요. 늦게까지 고생하신다고 10,000원 더 챙겨주시네요. 아, 그래도 마지막에 한 건 했네요. 자, 진짜로 오늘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그럼 뿅!